통세탁 베개의 혁명. 청결하게 사용하기 좋은 통세탁 베개 삼 종 리뷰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코멧에서 나온 커버가 필요 없고 통째로 빨아쓰는 입체슬립 경추굽 베개를 사용해봤음. 사이즈는 오십 곱하기 칠십으로 넉넉해서 정말 안정감 있어. 특히 경추굽 디자인 덕분에 목을 잘 받쳐주고 숙면에 딱이야. 세탁도 통째로 가능해서 위생 걱정도 없고 촉감도 부드러워서 기분 좋게 잘 수 있음. 가격도 괜찮고 디자인도 깔끔해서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려. 너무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슬립버디 통세탁 수면구름 베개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이 베개는 통세탁이 가능해서 위생관리가 너무 편해. 그냥 세탁기에 넣고 돌리면 되니까 커버 따로 벗길 필요도 없지. 부드럽고 포근한 촉감 덕분에 머리를 감싸주면서도 적당한 높이로 목과 어깨를 잘 지지해줘. 뒤척임 많은 나에게 완벽한 베개야. 그리고 두 개 세트라서 가족이나 짝꿍과 함께 쓰기에도 좋고 가성비도 짱! 깔끔한 디자인이라 침실 분위기도 해치지 않고 여름철에도 시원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완전 만족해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소하임 사계절 베이직 통세탁 베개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먼저 이 베개는 부드러운 촉감으로 피부에 닿는 느낌이 정말 좋아. 통세탁이 가능해서 세탁할 때 부담이 없고 땀 많으신 분들한테 완전 추천해. 사십 곱하기 육십 사이즈로 적당한 높이가 목을 잘 받쳐줘서 꿀잠. 디자인도 깔끔하고 모던해서 집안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림. 두 개 세트라 하나는 베고 하나는 껴안고 자면 완벽한 조합이지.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서 너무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